팔십 대 운전자가 후진 주차를 시도하다가 편의점 내부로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의 충격으로 편의점 입구가 완전히 파손되고 내부는 큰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운전자는 경찰 조사에서 가속 페달을 브레이크로 착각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사실 이런 사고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도쿄의 번화가에서 비슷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 칠십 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횡단보도로 돌진하여 큰 인명피해를 일으켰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던 삼십 대의 엄마와 그녀의 세 살 된 딸이 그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많은 보행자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고 당시 긴 막대기가 가속 페달을 계속 누르고 있었지만 경고음이 울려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일본 정부는 고령 운전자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운전면허를 갱신할 때는 의무적으로 안전교육을 수강하거나 인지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차량 제조사들은 고령 운전자를 위한 안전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혼동하지 않도록 돕는 시스템이나 비상 상황에서 자동으로 차량을 멈추는 기술 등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고령 운전자에 의한 사고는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고령 운전자들이 운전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지원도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대중교통 시스템을 강화하여 고령 운전자들이 운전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들과 커뮤니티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고령 운전자들이 스스로 운전 능력에 대해 평가하고 필요한 경우 운전을 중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더 안전한 교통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